아니야? 이거 뭐야? 야, 컴파운드 활이다. 와, 여기 컴파운드 활이 있네. 자, 네 번째 벙커. <clears throat> 아, 바닥에 저 소리. Maintenance B야. 여기가 주요 창고 B라는 것 같은데요. 주요 B. 오. 자, 갑시다. 다 죽인다이. 자, 권총 들어. 권총 총알 많아요. 자, 소음기를 한번 써봅시다. 나나나 아이템을 주세요. 오씨, 여기는 왜 물바다야 근데? 여기는 왜 물바다지? 아, 깜짝이야. 군인답게 삽질 하나 끝내주기 잘한다고? 진짜 군인이라서 그런가? 삽질이 엄청. 뭐야 이거? 야, 여기 소음기 또 있는데? 이거 무슨 소음기야? 설마 이거 소음기야? 뭐지? 방금 소음기 또 먹었거든요? 응? 여러분, 나 방금 소음기 먹은 거 봤죠? 소음기 어디 갔지? 분명히 내가 소음기를 방금 먹었는데. 자, 일단 이거 하나 만들죠. 응? 가면? 이건 무슨 가면이지? 이게 노란색 가면인가? 이거 한번 만들어보자. 아, 이것도 빨간색 가면이네. 별로야. 나나나. 어? 아니야? 이거 뭐야? 야, 컴파운드 활이다. 와, 여기 컴파운드 활이 있네. 자, 어디서? 마에. 자, 컴파운드 활 얻었습니다. 일로 와. 어? 이건 뭐야? 자, 이제 머리 뜯을 수 있어요, 진짜로. 한번 쏴볼까? 오. 이러면 여기서 화살을 좀 더 만들어 가야겠는걸? 썰매도 하나 만들어 볼까? 야, 근데 썰매 들고 갈 수 있냐? 이거 썰매 어떻게 들고 가요?
오, 썰매. 인쇄한 썰매. 뭐야? 자, 그리고 화살을 좀 더 만들죠. 자, 만들어 놓고, 자, 한 손에는 요거 들고 갑시다. 로우 고기. 야, 전선. 인쇄한 수지. 더 샷건 탄 같은 거 없나? 나 샷건 탄 필요한데. 끝났네요. 자, 됐어요. 자, 여기서 화살 다 챙기고요. 그리고 나갑시다. 여기서 이제 내가 더 안 본 거 없겠지? 자, 안 본 거 없죠? 뭐 있나? 근데 왜 여기는 물이 차 있지? 왜일까? 왜일까? 무슨 이유일까? 와, 근데 물이 썩었어, 여기는. 여기는 도시로, 그러니까 여기서 제2의 뭘 만들려고 하는 것 같던데. 저번에 그 포레스트 1에서도 보면 아티팩트를 이용해서 뭐 하려고 거기를 아예 밑에를 지하 공간을 완전 지하 기반 시설을 완전 크게 만들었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그때 사하라가 그거를 실패를 했고 이제 퍼프스톤 일가가 똑같이 돈을 투자해서 사하라 그룹이랑 다시 여기 온 거거든. 근데 그 사람들이 실종이 된 거야. 그 퍼프스톤 일가가, 퍼프스톤 아저씨 그리고 엄마, 싱크홀 없어요 여기는.